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모두 함께 외쳐봐. 오늘은 뭘 배울까? 블리피!
난 해변에 가는 걸 정말 좋아해. 우와! 나르는 물고기야. 음, 여기서 질문. 바다의 바닥에는 뭐가 있을까? 좋은 생각이야, 탭스. 우리가 직접 바다 아래로 들어가 보면 돼. 그러려면 오리발과 프로펠러가 필요해. 오리발, 프로펠러 확인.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우와! 이 아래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야. 여기는 바닷속에 있는 숲 같지 않아?
정답! 여긴 숲이야. 내 동네에 온 걸 환영해. 내 이름은 제리야. 해파리 제리.
안녕. 반가워. 난 블리피고 이쪽은 탭스야. 우리는 바닷속을 구경하러 내려왔어.
어, 그렇구나. 엄청 많은 게 있지. 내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 길이었는데 그 전에 바다 투어를 시켜주지.
좋아. 고마워, 제리.
첫 번째 장소는 켈프 숲이야. 켈프들은 보통 사십육 미터까지 자라지.
우와, 진짜 길게 자란다.
그럼 그럼. 그리고 가끔 바닷물이 밀려오면 켈프가 이리저리 흔들리기도 하지.
어, 켈프에 묶였어.
어, 이런 일은 없었는데.
좋은 생각이야, 탭스. 터보 부스터를 써보자.
어, 좋아. 무사해서 다행이야. 얼른 움직이자.
우와, 이 물고기는 파랗고 코가 길어.
블루마를린 얘기구나. 마를린은 음식을 찾을 때 코를 쓰지. 그리고 정말 빨라.
우와, 우와, 우와. 안 돼. 이런 일은 처음이야. 맞아, 탭스. 여긴 정말 깜깜해. 여긴 어디야? 제리? 제리?
블리피, 그 안에 있니? 아, 잠깐만. 음, 음, 으.
우와!
회색 고래가 숨구멍으로 널 뿜어 올려준 거야? 회색 고래는 무서운 존재였는데 이런 일은 처음이야.
우릴 구해줘서 고마워, 제리. 우와, 너 빛나고 있어.
내가 바닷속은 놀라운 것들로 가득하다고 했지?
저기 봐, 네 친구들이야.
친구들 안녕. 너네 날 찾아왔구나.
그리고 나 정답을 찾은 것 같아. 바닷속엔 뭐가 있을까? 바로 켈프숲, 블루마를린, 큰 고래들, 그리고 빛나는 해파리들이지. 정답을 업로드해줘, 탭스.
그리고 이건 겨우 시작에 불과해. 여긴 문어도 있고 상어도 있고 바다거북이랑 참치도 있지.
안녕, 제리.
어, 그리고 수달이랑 해마랑 바닷가재랑 가오리도 있다고.
이게 무슨 연기야? 화산이다!
맞아, 디보. 화산이 폭발하면 연기와 뜨거운 용암이 꼭대기에서 흘러나오지. 흠, 여기서 질문! 화산은 무엇 때문에 폭발할까? 좋은 생각이야. 직접 화산 안으로 들어가서 찾으면 돼. 그러려면 날개와 거미다리, 그리고 방열 쉴드가 필요해. 날개, 거미다리, 방열 쉴드 확인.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자, 그럼 여기 있는 공기 구멍을 통해 화산 속으로 들어가 볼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 안쪽은 정말 뜨거워.
으아! 거기 안녕. 난 마그마 몬스터 매기야.
안녕, 여긴 디보고 난 블리피야. 우리는 무엇이 화산 폭발을 일으키는지 알아보러 왔어.
블리피 디보, 매기를 정말 잘 찾아왔어. 매기 하니까 맛있는 게 먹고 싶네. 아우! 오! 지구 안쪽 깊숙한 곳에서 지열을 받고 있는 우리는 바위가 녹아서 액체 형태로 흐르고 있어. 마그마라고도 하지. 나처럼.
맞아, 디보. 이건 우리가 좋아하는 게임 중 하나와 비슷해. 바닥이 용암이야. 우와!
마그마는 화산 폭발 후 용암이 되지. 그래서 결국 난 땅바닥인 셈이야. 하하하하하.
우와! 우리 점점 높아지고 있어.
맞아. 왜냐하면 바위가 녹아서 마그마로 변할수록 이 공간이 점점 차오르기 때문이지.
어? 그럼 이제 어디로 가는 거야?
조심해, 블리피!
마그마! 휴, 겨우 피했다. 매기, 넌 이 동굴을 거의 다 채웠어.
벌써 그렇네. 그래도 아직 멀었어. 이 화산이 폭발할 때까지 밀어붙일 거야. 밖을 뚫고 나갈 때까지 압력을 높이는 거지. 꽉 잡아!
우와!
아, 훨씬 낫네.
매기, 엄청난 폭발이었어. 그리고 나 정답을 찾았어. 무엇이 화산 폭발을 만드는 걸까? 화산 폭발은 뜨거운 마그마 때문이야. 뜨거운 마그마가 계속 압력을 높이다가 결국 지표면을 뚫고 나오는 거야. 정답을 업로드해줘, 디보.
즐거웠어, 블리피. 앞으로도 따뜻하길 바래.
하하, 알겠어. 안녕, 매기. 어? 어? 아차!
고마워. 아, 아차. 아, 갑자기 왜 이렇게 재채기가 나지? 음, 여기서 질문. 사람들은 왜 재채기를 할까? 맞아! 코로 직접 들어가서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자. 그러려면 로켓 부스터와 집게팔, 거미 다리가 필요해. 로켓 부스터, 집게팔, 거미 다리 확인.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축소 모드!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오호! 우린 지금 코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 우와, 여긴 동굴 같아. 계세요?
안녕!
안녕, 난 블리피야. 넌 이름이 뭐야?
난 꽃에서 나온 꽃가루 페투니아야. 난 작지만 큰 일을 일으킨다고. 하하하.
재채기 같은 거?
정답이야. 난 사람들이 내 근처로 오면 괴롭혀. 특히 코 쪽을. 이리 와서 나랑 뛰자. 아, 걱정하지 마. 여긴 콧속이야. 깨물지 않아. 오히려 푹신푹신하다고. 게다가 재밌기까지 해. <laughs>
어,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재채기를 하는 거야?
이건 시작에 불과해. 이제 콧방귀 낀다. 조심해. 시작됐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우후후, 예!
어! 여긴 마치 정글같이 생겼어.
이건 전부 코털이야. 나 같은 꽃가루뿐 아니라 코 밖에서 들어오는 먼지를 걸러주는 역할을 한다고. 좋아, 이걸로는 안 되네. 후, 이제 재밌는 일이 일어날 거야.
이게 재채기를 만드는 거야?
그랬으면 좋겠다. 오, 휴지가 들어왔어. 도망쳐! 좋아, 코 주인이 코가 가려워서 힘든 것 같아. <laughs> 더 간지럽히기.
이제 재채기 하는 거야?
정답! <laughs> 나나나나나!
어, 안 돼! 조심해!
성공했어!
좋아. 그리고 나 궁금했던 점이 해결됐어. 사람들은 왜 재채기를 할까? 사람들은 꽃가루처럼 작은 것이 코 안으로 들어와서 간지럽히면 재채기를 해. 정답을 업로드해줘, 디보.
좋아! 또 보자, 블리피!
안녕, 페투니아.
<laughs> 자, 그럼 소풍을 즐겨볼까? 어? 저기 개미들이 정말 많다, 탭스. 게다가 다 같이 줄을 서서 걸어가고 있네. 음, 궁금하네. 개미들은 왜 줄을 서서 걷지? 그거 좋은 생각이다. 개미만한 크기로 작아져서 직접 알아보자. 오늘은 거미다리가 필요하겠는걸. 거미다리 확인. 자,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자동차 축소 시작! 좋아, 그럼 블리피 자동차로 모험을 떠나볼까?
안녕, 얘들아, 반가워. 난 애니타야. 이쪽은 세상에서 제일 멋진 내 친구들이고.
안녕, 난 블리피야. 얘는 탭스고. 우린 개미가 줄 맞춰 걷는 이유가 궁금해서 왔어.
그럼 우리와 같이 이동하면서 알아볼래? 집에서 함께 나눠 먹을 먹이를 찾으러 가는 중이었거든.
고마워, 애니타. 나도 배가 고파지는데.
기대하라고. 오, 안녕, 마리벨. 세상에, 들고 있는 거 정말 맛있어 보인다. 저기, 그거 어디서 찾은 거야? 좋은 정보 알려줘서 고마워, 마리벨. 우리 개미들은 이 더듬이를 통해 서로 정보를 교환하고 있어. 그럼 다들 이동.
어? 어? 어, 어, 착하지, 새야? <laughs> 오, 저기요. 어디 있어? 애니타! 어?
블리피, 우리 여기 있어. 그럼 다시 흔적을 따라가 볼까?
흔적이 있어? 안 보이는데.
눈엔 안 보여. 냄새로 아는 거거든. 개미는 걸어가며 냄새를 흘리는데 뒤따라오는 개미들이 더듬이로 그 냄새를 맡아.
그럼 개미의 더듬이는 코 대신 있는 거야? 우와! 더듬이가 실룩거리잖아!
그래, 맞아. 더듬이가 이렇게 움직이는 건 이쪽 방향에 뭔가 맛있는 게 있다는 걸 감지했단 뜻이지. 다들 조심해. 길이 울퉁불퉁해.
어, 어. <laughs> 애니타가 우리가 꺼내둔 소풍 도시락 냄새를 맡았나 봐.
우와, 세상에.
어?
좋아, 친구들.
어?
어서 먹을 걸 챙기자고. 잊지 마. 힘을 모아야 해낼 수 있어.
우와! <laughs>
포도 좋아. 호두 맛있겠다. 치즈와 크래커네. 오늘 정말 신난다.
작은 개미가 이 모든 걸 들어 옮기다니 믿기지가 않아.
당연하지. 개미는 우리 몸무게 열 배도 넘는 물건을 옮길 수 있다고. 수고했어. 이제 다들 흔적을 따라서 우리 집으로 안전하게 돌아가자고.
꼭 대장 따라하기 놀이 같다. 이제 궁금한 점이 모두 해결됐어. 개미들이 줄 서서 걷는 이유. 그건 제일 앞장서서 가는 개미가 뒤로 냄새를 흘리며 이동하고 다른 개미들이 그 냄새를 따라가기 때문이야. 정답 업로드해줘, 탭스. 안녕, 애니타. 너희들과 함께해서 즐거웠어. <laughs>
잘 가, 블리피.
밤에 운전하는 건 정말 재밌어. 아무도 없으니까 거리도 전부 우리 것 같고 말이지. 어? 우와, 저게 뭐지? 동물이 다니기엔 늦은 시간인데. 어? 맞아, 디보. 동물이 확실한 것 같아. 음, 궁금하네. 어떤 동물들은 왜 밤에 돌아다니는 걸까? 오늘은 집게팔이 필요하겠는걸? 집게팔 확인. 좋아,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자동차 축소 시작! 좋아, 그럼 블리피 자동차로 모험을 떠나볼까? 밤에 다니는 동물을 찾으러 가보자. 으아! 어?
안녕, 난 너구리 리타라고 해. 너는?
안녕, 난 블리피야. 얘는 디보고. 너처럼 어떤 동물들은 왜 밤에 돌아다니는지 궁금해서 왔어.
난 야행성 동물이라서 네가 낮에 하고 싶어하는 모든 것들을 밤에 하는 걸 좋아해.
근사하다.
저기 먹을 거 찾는데 이게 도움이 될까?
물론이지. 내 블리피 자동차로는 웬만한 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우후, 저것 좀 봐. 디보, 저 너구리를 따라가자.
우후! <laughs> 뭐해? 빨리 와!
리타, 허락 없이 네 마음대로 블리피 자동차를 쓰면 안 돼. 그건 도둑질이야.
미안, 우리 너구리들은 음식이라면 뭐든 하거든. <laughs>
아, 근데 나 너무 추워, 리타. 밤에는 밖이 정말 춥네. 너는 안 추워?
나? 아니, 춥긴. 난 이렇게 두툼한 털 외투를 입고 있어서 밤새 따뜻해.
<laughs> 나도 따뜻하게 해줄 그런 외투 같은 게 있으면 좋겠다. 우와, 조심해!
괜찮아, 블리피. 봐.
아, 고마워, 리타.
야행성이면 이런 것도 좋은 점 중 하나야. 날 쫓는 다른 동물들은 자고 있거든. 사나운 육식동물은 적을수록 좋으니까. 좋은 냄새다. 가자!
블리피 자동차로 이동하자. 이번엔 내가 운전할게.
찾았다! 저거야!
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할 생각이야, 리타?
걱정하지 마. 너구리들은 뭐든 해결하거든. 음식과 관련된 건 더욱. 하! 대박이네. 다른 동물들이 없어서 이 음식들을 나 혼자 다 먹을 수 있겠어.
정말 신나고 재미있는 모험이었어. 그리고 궁금한 점도 해결했고, 몇몇 동물이 밤에 돌아다니는 이유 말이야. 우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음식을 두고 경쟁할 일이 적어서이기도 하고, 사나운 동물이나 사람도 적으며 밤에 훨씬 시원하기 때문이야. 정답을 업로드해줘.
잘가, 블리피. 난 다른 쓰레기통 찾으러 갈게.
안녕, 리타. 와호호! 아, 아, 또 쓰레기네. 어? 오, 이것 봐! 상어의 이빨이야! 우와, 디보! 여기 이빨이 더 있어! 음, 궁금하네. 상어는 이빨이 몇 개나 있을까? 좋은 생각이야, 디보. 우리가 바다에 가서 직접 알아보자. 그럼 오늘은 오리발이랑 집게팔, 프로펠러가 필요하겠다. 오리발, 집게팔, 프로펠러 확인. 자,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자동차 축소 시작! 좋아, 그럼 블리피 자동차로 모험을 떠나볼까? 어? 와우!
어, 안녕. 난 동갈방어 폴라 박사야. 상어의 치과 의사지.
안녕하세요, 블리피예요. 이 녀석은 디보고요. 상어는 이빨이 몇 개인지 궁금해서 왔어요.
아, 그런 거라면 정말 제대로 찾아왔는데? 안 그래도 친구 레리를 만날 참이었거든.
몰라, <laughs> 나 이빨이 흔들려.
어디 볼까? 우리 동갈방어들은 상어의 보호를 받는 대가로 이빨을 깨끗하게 유지시켜주고 있어.
<laughs> 와우, 정말 사이가 좋네요.
어이쿠!
와우, 여기 이빨 요정이 와 계시네.
어디 볼까? 입 벌려, 레리. 아, 걱정할 거 없어. 어서 들어와. 괜찮아. 보시다시피 이빨이 한 줄만 있는 게 아니라 몇 줄로 겹겹이 나 있어. <laughs> 이제 입 닫아도 돼. 어, 아주 조금은 열고 있는 게 좋겠어, 레리.
와우, 이빨이 또 빠졌어요.
그래서 이빨이 이렇게 겹겹이 나는 거야. 이렇게 줄지어 기다리다가 앞니가 빠지면 오! 대체가 되는 거지. 늘 있는 일이야.
그런 건 우리 인간이 어릴 때랑 비슷한 것 같네. 한번 세어보자. 하나, 둘, 셋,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상어도 치실을 쓰면 좋을 텐데.
여기까지 이백십삼 개! 아, 관리해줘야 할 이빨이 정말 많긴 많네요. 어?
그래, 맞아. 평균적으로 상어의 입속에는 이빨이 최대 삼백 개까지 있을 수 있어. 그리고 거기다 상어는 평생 동안 최대 오만 개의 이빨이 나고 빠지고를 반복해. 진짜 굉장하지?
우와, 정말 엄청난 숫자네요.
다 됐어, 레리.
<laughs> 몸 조심해요. 이제야 궁금한 점이 모두 해결됐어. 상어의 이빨이 총 몇 개인지 말이야. 상어의 입속에는 이빨이 겹겹이 나 있고 한 번에 최대 삼백 개까지 나 있을 수 있어. 그리고 평생 동안 오만 개의 이빨이 나고 빠지기를 반복하지. 정답을 업로드해줘. 상어 이빨에 대해 알려줘서 고마워요, 박사님.
잘가, 블리피. 치실 꼭 사용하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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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샐러드. 오, 고마워, 탭스. 이 양상추가 이에 끼어있는 줄 몰랐어. 아마 칫솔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음, 여기서 질문. 이를 깨끗하게 하려면 어떻게 칫솔질 해야 하는 걸까? 좋은 생각이야. 우리가 직접 입 안으로 가서 칫솔을 만나보면 돼. 난 날개가 필요해. 날개 확인. 자, 그럼 한번 떠나볼까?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이제 축소 모드를 사용한 후 입속으로 들어갈 차례야. 축소 모드! 우린 입 안으로 들어왔어. 맞았어, 탭스. 우린 이 치아를 깨끗하게 할 방법을 찾아야 해. 브러쉬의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반가워요. 난 빌브러쉬라고 합니다. 이름이? 안녕하세요, 블리피예요. 이쪽은 탭스고요. 저는 이를 깨끗이 하려면 어떻게 양치질을 해야 하는지 알아보러 왔어요. 좋아요. 잘 찾아오셨군요. 이리 올라와요. 제가 양치질하는 최고의 방법을 알려드리죠. 좋아요. 근데 빌브러쉬, 칫솔모에 묻어있는 건 치약인가요? 맞아요. 이건 입안의 음식물을 없애주고 치아의 건강도 지켜주죠. 좋아요. 이제 앞으로 가서 양치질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모든 치아에 작은 원을 그려주세요. 우와! 후후! 좋아요. 앞부분은 다 됐고 이제 뒤편으로 가보죠. 돌리고 뒤집고. 작은 원들을 빙글빙글. 좋아! 원을 더 그려볼까? 빙글, 동글, 빙글. 이 치아들은 어금니예요. 어금니가 대부분의 음식을 씹기 때문에 난 얘네를 얌얌이라고 부르죠. 맞아, 탭스. 양치질 중인 칫솔은 올라타기엔 거칠어. 와우! 있잖아, 나 정답을 찾은 것 같아. 치아를 깨끗이 관리하려면 어떻게 양치질을 해야 할까? 치아의 앞과 뒤, 양 측면 모두를 작은 원을 그리며 잘 닦으면 돼. 그러면 모든 음식 조각들이 이 사이와 잇몸에서 사라지고 치아는 깔끔해지는 거지. 정답을 업로드해줘, 탭스. 블리피, 탭스, 도와줘서 고마워. 반짝이는 치아를 위해 하루에 두 번 이 분씩 양치질하는 거 잊지 말고. 네, 알겠어요. 오늘 등에 태워줘서 너무 고마워요, 브러쉬. 안녕. 우와, 저것 봐. 새가 밤에 날아다녀. 어? 저건 박쥐야. 음, 궁금해. 박쥐는 어떻게 어두운 곳에서 날아다닐까? 좋은 생각이야, 디보. 우리도 밤에 날아보자. 그러려면 날개와 거미다리가 필요해. 날개, 거미다리 확인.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축소 모드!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우와, 빛이야? 거기 누구야?
안녕, 나는 블리피야. 널 찾으려고 불빛을 켜고 있었어.
어, 블리피, 난 박쥐 매트야. 난 내가 좋아하는 길로 날아다니고 있었어. 함께 할래?
좋아, 난 어떻게 박쥐가 어둠 속에서 날아다니는지 궁금했거든.
보여줄게. 그런데 블리피, 불빛은 꺼야 해.
알겠어.
출발!
우와, 어둠 속이야.
속임수야! 도망쳐! 조심해!
우와!
블리피, 이 나무 못 들었어?
응, 못 들었어. 잠깐, 나무를 못 들었냐고?
응, 나는 내 길에 있는 모든 것을 들을 수 있어. 머리 조심해, 바위야!
우와, 어떻게 들어?
박쥐들은 탐지 능력이라는 특별한 기술이 있어. 장소의 울림을 잘 들을 수 있는 능력이지. 박쥐가 먼저 소리를 내면 그 소리가 물체에 부딪혀 돌아오면서 또 다른 울림이 생기지. 그래서 어떤 물체가 어디 있는지 얼마나 멀리 있는지 알 수 있는 거야.
뭐라고, 디보? 너도 로봇 강아지여서 탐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좋아, 한번 써보자.
우와, 날아보자!
와우! 오호호! 호! 오! 와! 오! 와우! 예! 히히!
아, 재밌었어, 친구들.
고마워. 나 궁금했던 질문이 해결된 것 같아. 박쥐는 어떻게 어둠 속에서 날 수 있을까? 바로 탐지 능력 덕분이야. 박쥐가 만든 높은 음정의 소리가 물체에 부딪혀 울림을 만들고 그 울림을 다시 박쥐가 들으면 어둠 속에서도 길이 잘 들리는 거지. 정답을 업로드해줘, 디보.
어, 이런, 벌써 잘 시간이네. 블리피, 디보 재밌는 비행이었어. 으, 으, 으.
너 그렇게 매달려서 자? 와하하하! 박쥐는 정말 대단해. 그럼 안녕, 매트.
<laughs> 기타 소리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디보? 음, 궁금하네. 기타는 어떻게 소리를 내는 걸까? 좋은 생각이야, 디보. 직접 알아보자. <laughs> 이번엔 날개가 필요하겠는걸? 날개 확인. 자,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자동차 축소 시작! 좋아, 그럼 블리피 자동차로 모험을 떠나볼까?
신나게 흔들어봐! 언제 들어도 좋다니까 정말 신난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난 블리피라고 해. 이 친구는 디보고.
나는 피키라고 해.
기타가 어떻게 소리를 내는지 궁금해서 보여줄 수 있어?
보여줄 수는 있는데 나 혼자서는 기타를 칠 수가 없거든. 제대로 치려면 네가 날 도와줘야만 해.
알았어.
우선 내가 기타줄을 하나 고르면 이런 식으로 줄이 아주 빠르게 왔다 갔다 하게 돼. 이러면서 소리를 내는 거지.
<laughs> 그러게 말이야, 디보. 내 줄이 네 것보다 좀 더 두꺼운 거네. 너 균형 잡기 되게 어렵겠다.
줄이 얇은 게 더 빨리 왔다 갔다 하고 소리를 내는 음도 더 높지. <laughs>
그럼 다른 음은 어떻게 소리를 내는 거야?
그것 때문에 네 도움이 필요한 거야. 저 디보, 저 길쭉한 부분이 넥이라는 건데 그 끝으로 가볼래? <laughs> 이제 다시 내 쪽으로 오면 돼. <laughs> 내 솔로 연주 어때? <laughs>
아, 그렇게 해서 서로 다른 음을 내는 거였구나. 그런데 기타는 크기가 왜 이렇게 큰 거야?
바로 이 몸통에서 소리가 나는 거라고. 알겠지? <laughs> 아, 그러지 말고 이 몸통 위로 올라와 봐.
으아, 몸이 위아래로 막 왔다 갔다 하는데.
내가 기타줄을 튕기면 기타의 보디 전체가 진동을 하게 돼. 그리고 저 아래의 울림통에서 소리를 크게 만들어줘. 꼭 어, 입가에 손을 대고 얘기하면 소리가 커지는 것처럼. <laughs>
얘들아, 안녕! 우와, 소리가 정말 크다.
그래, 이제 연습은 다 했으니까 같이 즉흥 연주를 한번 해보자고. 하나, 둘, 셋, 넷!
어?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피키, 내 덕분에 궁금한 점이 다 해결됐어. 기타가 소리를 내는 방식은 튕겨진 기타줄이 진동을 하면서 소리를 만들어내는 거였어. 그리고 속이 텅 비어있는 기타의 보디가 진동하면서 소리가 더 커지는 거였고. 정답 업로드해줘, 디보. 그럼 안녕, 피키.
잘가, 블리피. 안녕, 티보. 잊지 마. 언제나 신나는 게 제일로 최고라고.